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열 곳 이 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제주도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외국인 여행자의 버킷리스트입니다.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독특한 지형으로 바다 위에 우뚝 솟은 거대한 왕관 같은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가까운 우도에서 에메랄드빛 바다와 검은 현무암 절벽의 독특한 매력을 느껴보세요. 두 번째, 부산 감천문화마을. 한국의 산토리니라고 불리는 이곳 부산 감천문화마을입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걸으며 아기자기한 벽화와 예술작품을 찾는 재미가 있답니다. 언덕에 펼쳐진 형형색색 집들과 벽화 골목은 외국인에게 인스타 감성 낙원입니다. 작은 왕자와 여우 조각상은 사진 필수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전주 한옥마을. 씨엔엔과 비비씨에서 한국에서 꼭 방문해야 할 장소로 선정된 글로벌 명소입니다. 기와지붕과 돌담 골목은 외국인에게 시간여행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쁜 한복을 입고 골목길을 거닐며 인생샷을 남기고 미식의 도시 전주에서 맛있는 음식까지 오감이 즐거운 곳입니다. 네 번째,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 경주 불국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사찰입니다. 봄이 오면 불국사는 온통 분홍빛으로 물들어요. 겹벚꽃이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가을에는 또 빨간 단풍으로 황홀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다보탑과 석가탑의 정교한 조각과 조화를 감상해보세요. 화강암으로 조성된 석굴 안에는 평화로운 석굴암 본존불이 있습니다. 석불상의 섬세한 미소와 동굴 안 신성한 분위기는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다섯 번째, 안동 하회마을. 하회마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조선시대의 고풍스러움을 간직합니다. 낙동강을 따라 펼쳐진 기와집과 돌담은 외국인에게 시간여행을 선사합니다. 하회탈춤 공연을 즐기고 안동찜닭과 전통의 안동호두를 맛보세요. 여섯 번째, 가평 남이섬. 남이섬은 드라마 겨울연가로 세계적 사랑을 받은 낭만의 섬입니다. 배를 타고 섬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특별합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의 울창한 나무와 봄의 벚꽃, 가을의 단풍으로 사계절 아름답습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짚라인으로 스릴을 즐기십시오. 일곱 번째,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 센트럴파크는 미래도시의 느낌을 물씬 풍기는 현대적인 장소입니다. 호수를 둘러싼 산책로와 공원은 외국인에게 도심 속 힐링을 선사합니다. 카약과 보트를 타며 여유를 즐기고 밤에 반짝이는 고층 빌딩의 근사한 야경은 덤입니다. 여덟 번째, 설악산 국립공원. 한국의 숨막히는 웅장한 자연경관을 경험하고 싶다면 바로 설악산입니다. 케이블카 오 분이면 올라가는 권등성에서 울산바위의 장엄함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시월 단풍철엔 전 세계 여행자들이 모여드는 hot place입니다. 아홉 번째, DMZ 판문점. 분단의 아픔과 평화의 염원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곳이에요. 군인의 엄숙한 경계 장면은 외국인에게 강렬한 역사적 체험을 선사합니다. 도라전망대에서는 북한 땅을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 근처 제삼 땅굴 탐험은 한국의 분단 역사를 이해하는 독특한 여정입니다. 열 번째, 북한산 트레킹. 서울관광재단은 산을 신규 관광 콘텐츠로 개발하기 위해 북한산 트레킹을 하는 외국인에게 등산화와 등산복을 빌려주고 있습니다. 백운대와 인수봉의 기암괴석은 외국인에게 자연의 장엄함을 선사합니다. 정상에서는 서울의 환상적인 스카이라인도 한눈에 담을 수 있어요.